찬바람이 싸늘하게 옷깃을 스치던 일주일 전부터 길목을 가로막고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이 녀석. 대체 무슨 사정인 건지 한없이 처량한 눈빛을 하고 이 자리를 떠나지 않고 있다는데요. 혼자만의 상념을 제가 방해한 걸까요? 방해받고 싶지 않은지 슬쩍 자리를 옮겨 앉아서는 다시 또 처량한 망부석이 되어버립니다.
주인 기다리나?
아, 몽이요?
이게 몽이에요?
네, 몽이에요.
아, 여기서 키우는 게예요?
아니, 여기서 키우는 개는 아니고.
사연은 알 수 없지만 하도 처지가 딱해 보여 몽이라 부르며 살펴봐주고 있을 뿐이랍니다.
어디가 또 어디 간대?
그런데
몽이야.
갑자기 어딜 가는 거죠?
저래 돌아다닌다니까요. 계속 찾으려고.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다가 한 번씩 도저히 안 되겠다는 듯 일어나 온 동네를 헤매고 다닌다는 몽이.
아, 너무 안타깝네요.
검은 개가 되게 어울렸거든요.
역시 그랬군요.
어머.
몽이와 까미는 험난한 길 위에서 맺은 소중한 인연이었답니다. 몽이는 저보다 작고 약했던 까미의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던 보디가드였고, 둘은 함께 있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었던 소중한 친구였다는데요.
엄청 친했죠. 거의 바늘과 실 같은 존재였어요.
요, 요래 까미가 앉았으면은 요 뒤에 요, 요 까미가 앉고.
아, 그래요?
예. 근데 이 시간까지 안 나타나는 거 보니까 무슨 일이 있는가 싶기도 하고.
바늘과 실처럼 꼭 붙어 다녔던 까미가 감쪽같이 사라진 건 일주일 전. 온 마을을 뒤져봤지만 까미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몽이의 애타는 기다림은 그때부터 시작됐던 거죠.
그 지금 아무것도 안 먹고 있는가 찾으러 갔다 인제 왔는데 애가 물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하는데.
어, 먹이를 줘도 안 먹어.
까미를 기다리는 몽이, 그 슬픔이 얼마나 큰지 식음마저 전폐하고 있다는데요.
얘네들도 식음전폐가 있더라고요.
진짜 되게 좋아했던 건데 왜 안 먹지? 몽이 맘마 안 먹어?
그렇게 죽고 못 살던 친구가 하루아침에 사라졌으니 식욕이 있을 리가 없죠. 머릿속엔 온통 까미 생각뿐일 텐데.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러는 거죠?
와! 어머, 어머.
달리는 차를 향해 돌진하는 몽이. 차가 사라진 뒤에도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몽아!
위험해, 위험해.
까미가 사라진 후부터 달리는 차만 보면 미친 듯이 달려든다는데, 이유가 대체 뭘까요?
저 몰라요. 그래 까미를 뭐 짓게 했는지 지한테 뭐 해꾸지를 했게나 그래 짓지 생겨 짓도 안 하거든. 안 짖어. 사람 봐도 안 짖고 이러는 게. 차만 보면 짖어요.
제 생각에는요, 까미를, 까미가 차에 치였거나 누가 데리고 간 기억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금세 눈물이 똑 하고 떨어질 것만 같은 저 눈으로 무엇을 봤길래 이러는 건지 제 마음이 다 아파오는데요.
아, 그렇네요, 정말.
어, 진짜.
이 녀석 사라진 친구를 찾아 그 친구와 함께 나눴던 추억을 찾아 또다시 길을 나섭니다. 언제까지 이 위험한 기다림을 계속해야 하는 건지 걱정스럽기까지 합니다.
어? 몽 있어, 몽. 저기 있어? 네.
또 여기였군요. 까미와 함께 드나들었다는 자동차 정비소에서 우두커니 앉아 상념에 잠긴 몽이. 낭만적이다 얘.
계속 연탄한다니까요, 강아지가. 강아지가 계속 연탄을 해요.
아니 무슨 그런 서운한 말씀을.
그러니까 진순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계속 맴돌고 있어요.
잠깐만요.
응?
까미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진순이? 아 깜짝이야.
응? 아이.
이 여인 때문이라고요? 게다가 뭐야, 스토커?
어?
진순이 안 받아줘요?
예?
진순이는 이제 눈에 성이 안 차죠.
말도 안 돼. 이건 분명 모함일 겁니다. 사라진 인연을 목 놓아 기다리는 지고지순한 순정남 몽이 때문에 가슴이 막 아프고 눈물도 나고 그랬는데
좀 당황스럽네요.
뭔가 오해가 있는 거겠죠. 일주일 사이에 다른 여인에게 꽂혀 그것도 짝사랑에 빠져 오매불망 대쉬 중이란 말을 누가 어떻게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아니지, 아니지 몽아. 너 설마 맞는 거야?
아, 진짜 대박이네요.
맞구나 이 배신자. 생기 하나 없이 처량맞게 앉아서는 온 동네 걱정을 끼쳐놓고 얜 여기서 요 앞에 편의점 안 갈래?
어머, 어머, 어머.
내가 살게. 온갖 작업은 다 걸고 있었으니 우와 정말 기가 막혀. 불붙은 몽이와 달리 얼음장처럼 차갑기만 한 진순이가 저를 피해 달아났는데도 자존심도 없이 졸졸졸 쫓아온 몽이. 그런데 와 이건 또 뭔가요? 깨소금 냄새 폴폴 풍기며 진순이 옆에 찰싹 붙어있는 건
어머, 또 남친이 있어, 심지어.
지금 얘랑 지금 신랑이랑 지금 이 신혼방이거든요.
아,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어제하고 오늘하고 지금 첫날 밤 지냈는데 지금 이 조그마한 이제 남자애가 계속 지금 이 시탐을 돌고 있어요.
어.
맙소사. 그러니까 몽이 이 친구가 지금 신혼방까지 차린 여인한테 홀딱 빠져서 주변만 맴돌고 있다, 이 얘긴 거예요?
이럴 수가.
그럼 왜 사람 헛갈리게 망부석처럼 앉아서 시름에 빠져 있었던 거죠?
사기사건 뺨치는 이 황당한 얘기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소중한 친구 까미를 잃고 길목에 앉아 애타게 기다리는 것까진 맞았는데 이제나 저제나 까미를 찾아 헤매던 녀석의 눈에 운명의 장난처럼 산책을 하던 희고 고운 여인이 들어왔던 겁니다.
어. 진짜, 에이, 정말.
순간 백만 볼트의 전류가 심장을 강타했고 까맣게 지워져 버린 까미와의 인연. 문제는 그게 까미를 기다린 지 하루 만에 벌어진 일이라는 거죠.
하루 하루. 어, 지금.
그런데 한순간에 순정을 버린 몽이를 하늘이 벌하신 걸까요? 몽이가 선택한 사랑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상대는 유부녀. 까미까지 버리고 택한 사랑. 쟁취하자니 아, 그 집 신랑 딱 봐도 보통이 아니고, 마음을 접자니 불붙은 심장은 말을 듣지 않고 돌아서는 발길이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그렇습니다. 이 남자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건 사랑인데 뜻대로 되지 않으니 요러고 앉아 있었던 거죠.
일을 할 줄 난 꿈에도 몰랐어요. 되게 우울한 표정 지었거든요. 제 앞에서.
우울은 하겠죠.
되게 그리워하는 표정 지었는데 뒤에서 저런 일을 하다니.
요 고독하고 애절한 표정이 모두 거짓이었다고 말할 순 없습니다. 다만 사랑이 옮겨갔을 뿐 가질 수도 넘볼 수도 없는 사랑이니 어쩌겠습니까? 오늘도 홀로 시름시름 앓을 수밖에. 근데 눈빛이 왜 저러는 거죠? 눈치까지 살피더니 황급히 자리를 뜨는데요.
뭐가?
아, 왜 이리 불길한 거죠?
누가 왔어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달리고 있다는 건 뭔가 되게 중요한 순간이라는 걸 텐데요.
음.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뭔가를 향해 달려오다 멈춰선 몽이 우렁차게 유레카를 외친 이유, 바로 이 친구 때문이었군요.
또 다른 애예요?
우윳빛깔의 고운 자태가 진순이와 닮았지만 진순이가 아닌 이 묘령의 여인에게 설마 이 녀석 또 꽂힌 건가요?
아, 나 진짜.
꽂혔네요.
진짜 어이가 없어.
오늘 설마가 사람 여러 번 잡습니다. 길에서 딱 한 번, 정말 딱 한 번 마주친 정체불명의 여인을 따라가는 이 길이 이미 몽이에겐 실크로드. 사라진 첫 번째 인연, 이루어질 수 없는 두 번째 인연에 이어 다시 찾아온 사랑 앞에 우리 몽이 곳에 온갖 순정을 다 바치고 앉아 있습니다. 이글이글 타오르는 사나이의 눈빛.
최근에 흰 거 두 마리가 항상 같이 있었거든요.
음.
같이 있었는데 그 검정색 저는 이제 어느 날 본 게 오늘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예.
이 지역에서 꽤 오랫동안 떠돌이 생활을 해왔다는 백구는 문 남성들에게 인기가 좋았다는데요. 뜸들이면 안 된다, 본능적으로 느낀 걸까요? 초조해졌는지 스리슬쩍 본론으로 들어가는 몽이.
어머, 웬일이야 얘.
혹시 지금 타는 냄새 안 나요? 내 마음?
어, 눈 봐, 눈 봐.
불쾌지수 급상승한 백구. 차갑게 돌아서 버리는데요. 전화도 없는데 전화번호를 묻질 않나. 씻지도 못했는데 향수 못 쓰냐 하질 않나. 몽이의 진부한 대시가 여인에게 아무런 감흥도 주지 못합니다. 그림자 신세가 따로 없는데요. 사랑 앞에선 한없이 열정적인 남자.
야.
이 친구 순정남이 아니라 완전 사랑꾼이군요. 사랑꾼. 벌써 몇 시간째 지치지도 않고 여인의 눈에 들기 위해 고군분투 중인 몽이. 도망가면 쫓아가고 여인이 하는 행동은 뭐든지 어? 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우리 완전 통한다.
어머.
그지? 별 수작을 다 부리고 있는데요.
아, 너무 웃겨.
남자가 보기에도 참 안쓰럽고 구구절절한 몽이의 구애 좀 도와줘 보기로 했습니다. 스테이크라도 썰면서 담소를 나누면 좀 낫지 않겠습니까? 만찬이 차려지자 백구 반응을 보입니다. 레이디 퍼스트 하고 나선 몽이도 의기양양 한입 크게 물고 그녀를 따라갑니다. 썸남 썸녀가 함께 고기를 먹으면 연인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몽이에게도 행운이 따라줄까요? 그런데 배가 많이 고팠는지 이건 뭐 담소는커녕 혼자 벌써 다 드셨습니다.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고기 한 덩어리를 뚝딱 해치우고는 이제 막 한술 뜨려는 몽이에게 다가가 끈적한 눈빛을 보내는 백구.
오.
아, 요망지다.
그러자 사랑밖에 모르는 이 시대의 사랑꾼 몽이는 흔쾌히 그녀에게 고기를 양보합니다. 여기서 끝난다면 초보 사랑꾼. 너는 내가 준 고기를 먹고 있다. 나는 이런 남자다. 온몸으로 뻐기며 꼬르륵거리는 배를 부여잡고 허세를 떨고 있는데요. 그리곤 소화가 되기 전에 재빨리 혼신의 힘을 다해 다음 단계로 진도를 빼려는 몽이.
음, 너무 빨라요, 빨라요.
수줍은 스킨십까지 나누는 걸 보니 몽이의 작전이 통했나 본데요. 이제 지난 아픈 사랑일랑 다 잊고 진정한 사랑을 나눈 일만 남은 건가요? 몽아, 형아가 많이 축하한다. 진짜로.
헌데 달콤한 사랑의 미래도 잠시. 갑자기 무슨 일이죠?
어?
무서운 기세로 성큼성큼 나타난 이 친구들 정체가 뭔가요? 아직 어려 보이는 새끼를 데리고 온 기골이 장대한 이 남자, 어쩐지 불길한 건 저뿐인가요?
매일 와 여기 지금.
아, 그래요?
음, 처음에는 새끼하고 어미하고 같이 왔는데 흰색이 섞이고 까만 놈이 발바리가 또 같이 한 놈 섞이가 있어 지금.
여태 공들인 새 인연이 남편도 모자라 애까지 딸린 어머니라고요?
유부녀야?
너무도 갑작스러운 일이라 몽이 이 녀석 아직 상황 파악이 잘 안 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남편이고 당신이 이 사람 아내라고? 백구를 다그쳐 본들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내가 속인 게 아니고 네가 물어보지 않은 거라며 발빼면 그만. 홀연히 사라진 백구를 따라 남편과 아들도 서둘러 자리를 떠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사이좋게 떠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아, 가슴속 저 깊은 곳에서부터 부아가 치밀어 오르는 몽이.
어, 보자 보자.
세 번 만에 겨우 찾은 사랑이었는데 공을 얼마나 들였는데 만시창이 된 몽이 앞에서 이게 무슨 염장입니까? 대체 왜 이 남자에게 사랑은 이리도 어려운 걸까요? 죄가 있다면 뜨거운 심장을 가진 건데 말이죠. 한참을 정신없이 내달리던 몽이가 갑자기 걸음을 멈춰섰습니다. 영혼마저 빠져나간 듯한 표정. 아, 느낌 좋지 않아요? 그야말로 난데없이 몽이 앞에 나타난 경공무리들. 금방 사랑에 빠지는 금사빠 몽이에게 이들은 그야말로 백해무익한 존재입니다. 말 끝나기 무섭게 앞불싸. 몽이의 심장이 또다시 격하게 활활 타올랐습니다.
사랑꾼이네.
누가 사랑꾼 아니랄까. 그렇게 당하고도 또 사랑에 빠지다니요. 아, 나 같으면 백트럭을 갖다 줘도 싹 치우라고 거절할 텐데 놀랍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몽이.
어!
그럼 그렇죠. 올 것이 왔습니다. 사랑에 눈먼 남자들의 박터지는 싸움.
다 짝이 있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끝나버린 싸움. 니들끼리 잘 먹고 잘 살라고 물러난 건 어? 몽이가 아닙니다.
어, 몽이가 이겼어.
드디어 이 시대의 사랑꾼 몽이에게도 진짜 사랑이 찾아왔습니다. 몽아, 행복해야 한다.